대표님 그럼 살 얼마나 빠지신 거예요?
내가 돼지였을 때가 육십육, 칠 킬로그램였는데 지금 오십일.
몇 개월 만에 빠지신 거예요?
삼 개월. 안녕하세요. 마지막 영상에 그때 제가 굉장히 좀 부어도 있고 살도 많이 쪘었죠. 지금 튼튼이 출산한 지 오늘 이제 백삼십사 일 되었고 열심히 살을 좀 뺐어요. 빨리빨리 붓기를 빼야지 그게 나중에 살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부어있는 것들은 좀 빨리 빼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저만의 출산 후 살을 빨리 빼게 된 비법을, 그 시크릿 노하우를 공개하게 되었어요.
애 낳으시고 진짜 떡볶이 이런 거 드셨어요?
어. 완전 많이 먹었지. 모유 수유할 때 한 달 동안은 혈액이 맑아지는 좀 약간 그런 쪽으로 식사를 했는데 애기 분유 먹는 시점부터 제일 처음 시켜 먹은 게 응급실 떡볶이. 너무 맛있는 거야. 응급실 떡볶이 먹고 신전 떡볶이 시켜 먹고 쿨푸드 떡볶이도 시켜 먹고, 아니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나 운동 싫어하는데 안 할래. 근데 살은 빼고 싶어. 그러면 여섯 시 이후로 안 먹을래. 여섯 시 이후로 아예 안 먹었어. 여섯 시까지는 먹어. 다섯 시 반에도 먹고 다섯 시 사십 분에도 먹는데 딱 여섯 시 되는 순간 그냥 내려놓고 이제 안 먹었지. 커피 같은 거는 무조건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. 그게 또 지방 분해 효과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 그리고 그냥 생활 속에서 최대한 좀 걸을 수 있는 곳은 걸어 다니려고 하는 거. 살이 찌거나 이런 데는 이제 순환이 안 되니까 피부 같은 데가 좀 단단한 데가 있다? 팻바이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지방을 분해시켜주는 어쨌든 그런 효과가 있잖아. 팻바이를 발라주고 움직여주잖아? 그럼 이게 뭔가 버닝이 막 되는 것 같아. 좀 말랑말랑해지는 그런 효과? 저 제품 바르는 것 또한 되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. 어, 창피해. 안 빠지네. 이 부위에 저는 팻바이를 왕창 발라요. 진짜 많이 바르거든. 일주일에 나는 두 번밖에 안 바르니까 아끼지 말고 발라줘야 돼. 특히 요런데. 여기 우리 뒷구리 손잡이처럼 있는데 여기 많이 발라줘요. 자, 운동 시작 전에 이렇게 바르고 붕대는 나가서 거울 보고 감을게요.
둘, 그렇죠. 세 개. 양하면서 호흡을 입으로 후. 다시, 다시. 두 개만 더. 다시 한 번 더. 네, 다시, 다시. 다시. 어, 알아라라라. 어깨 왼쪽 넣을 수 있어요. 여기 조이고.
아, 세 번째 성공.
자, 네. 한 번만 더. 내뱉고 쭉.
아, 힘들어. 봤을 때는 아, 뭐야, 너무 쉽잖아. 저걸 하고 왜 힘들어해 하는데 세세한 것까지 되게 신경 쓰면서 하니까 필라테스가 그래서 운동이 많이 되는 것 같아.
대표님, 그럼 팻바이는 계속 삼 개월 동안 계속 바르신 거예요?
모유수유를 한 달을 하느라고 한 달 동안은 못 바르고 그 이후부터는 계속 발랐어요.
어.
그만해, 그만.